자, 시식이 여러분들 안녕하죠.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바로 스피드, 스피드 핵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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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뚠, 뚠, 뚠. 자, 스피드 버그는 일단 십자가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 십자가 있, 있는 사람 있나? 세 명 다 있어? 나이스. 그럼 첫 번째도 한번 십자가 버그 써봐야겠다. 슉. 일단 초반은 빨리빨리 가고, 잘 봐봐. 이거 하면서 들어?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. 저거 뭐야, 똥시가 똥시기가 그 첫 번째 시크전 되면은 십자가를 들고 뒤로 가. 뒤로 달려. 알겠죠 알겠죠? 그래가지고 진짜 십, 십자가를 어떻게든 더 빨리 써. 어떻게든 더 빨리 써야 돼. 우리는 나, 십자가를 쓰고 쭉쭉 앞으로 오고, 나머지 우리 두 명은 계속 비타민 쓰고 달리면 되죠. 그러면 바로 바로 돼. 아래없기, 아래없기로 송구한 어 문피식의 신이여, 머나먼 고향 선조의 땅 이 경외하고 경외하고 삼가 돌려드림나온나이다. 너무 짧은 거 아니야? 뭔가 주부, 중간에 뭐 빠진 거 같은데? 아래없기도 송구한 문피식의 신이여, 바로 같아 이거지요. 슉슉 달려. 내가 스피드에 제대로 보여줄게. 응 맛있어. 응 맛있어. 응 맛있어. 응 맛있어.
근데 초식이를 왜 똥식이라 하는 거지요? 이유를 몰라서.
아, 저 머리가 똥이라서. 원래 다른 초식이들은 초식이라 부르는데 얘는 땅 위에 으앙 이렇게 똥이 있죠? 이렇게 똥이 있잖아. 똥이 있어가지고 똥식이. 똥똥 떠도동 똥 떠도동 똥. 안녕하세요, 반갑죠. 와사비인 줄 알았죠. <laughs> 와사비? <laughs> 똥식이 알겠지? 뒤로 달려가면서 십자가를 어떻게든 최대한 빠르게 그 우리 신양이한테 쓰기. 좋아 좋아. 우리는 비타민 먹고 막 앞으로 달려가야 돼. 뚱. 난 더 보고 싶지만 꺼야 되죠. 왜? 왜? 자리를 지켜. 아니, 지금 갔다가 열 시에 돌아와. 열 시에 반반 유치원 챕터 쓰리 전세계 최초 가장 빠르게 할 거니까. 알겠지? 알겠지? 러쉬 오니까 여기 딱 숨어주고. 호이? 오케이, 라이터. 좋아 좋아. 여기서 키 열심히 찾고. 나 lockpick 없다. 십자가 어떻게 얻냐고? 상점에서 사야 돼. 상점에서 <coughs> 오백 문고리로 살 수 있죠. 문 열렸네. 출동.
출동 출동. 문피식 구독했다고 잘했죠. 출동. 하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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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둘. 첫 번째 시크 나올 텐데 이때. 첫 번째 시크 나와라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나오라니까 안녕히 계세요.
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
<laughs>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
여러분도 행복하세요.
여러분도 행복하세요.
내가 돌아왔다.
잘 왔죠, 잘 왔죠. 어서 오시죠. 아니 그 뭐야, 떠나지 말고 시크야 빨리 오라고. 시크야, 시크야 떠나지 말고 행복을 찾아 떠나 떠나지 말고 시크야. 아, 이거 설마 그건가? 첫 번째 그건가? 이거 첫 번째 시크 안 나올 수도 있, 있는데 첫 번째 시크 안 나오는 건가 설마? 아, 첫 번째 시크 안 나온다. 이거 열면 안 돼, 안 나온다.
이따 반반삼 기대합니다.
반반삼? 기대하죠, 기대하죠. 내가 최초 클리어 가장 빠르게 한번 클리어 해볼게. 어, 나온다. 어, 드디어 시크, 시크는 나온다. 오케이, 첫 번째 버그 한번 써보겠죠. 이게 업데이트 된 이후로 첫 번째 시크가 안 나올 경우가 있어. 근데 다행히 나왔다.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. 여러분 첫 번째 시크 도전 한번 해볼게요. 두 번째 시크 추격전은 무조건 스피드핵 가능하거든. 근데 첫 번째 스피, 시크 추격전에서 스피드핵은 약간 그거야. 될 확률이 약간 오십 퍼센트?
제 스킨이 시크지요 키키으.
달려 달려. 사십일, 사십이, 사십삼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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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쭉쭉 가, 쭉쭉 가, 쭉쭉 가, 쭉쭉 가. 성공했나? 해치웠나? 시크 갇혔나? 응, 응, 신양이 갇혔죠. 응, 신양이 갇혔죠. 오, 짱 빨라. 뭐야, 엄청 빨라졌어. 시크 여기 있다. 응, 아래어기도 숭고한 문피식의 신이여. 경외하고 경외하오며 삼가 돌려드리옵나이다. 문피식. 오케이, 봉인했어. 가자. 우리 첫 번째 시크. 첫 번째 시크 스피드핵. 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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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. 어, 바로 됐죠. 바로 됐죠. 이게 바로 스피드핵. 비타민 먹을 필요가 없어. 뭐야, 짱 빨라. <laughs> 너무 재밌어. 아니, 이거 너무 재밌죠? 뭔데 이거? 이거 스피드핵 뭔데? 어, 뭐야? 섀도우도 나왔어. 뭐야 이거? 이번 판 뭐죠? 여러분도 방금 봤지? 섀도우 나왔어. 으앙.
섀도우 나왔어. 섀도우 나왔어. 자, 여러분 합법 스피드핵. 짱 빠르죠? 짱 빠르죠? 도서관 아니 뭐야, 피규어보다 빠를 듯? 빨리 먹어. 여기 하나 있다. 어딨지? 오케이, 엄청 빠르죠? 뭐야. 안녕. 안돼 안돼, 똥씨가 죽지마. 뚝배기.
섀도우 디디글.
어 뭐야, 힌트 하나가 없네. 섀도우 봤죠? 섀도우 봤죠? 섀도우도 나 진짜 많이 보긴 했어. 어, 이거 너무 빠른데? 너무 좋은데? 똥개 일로와? 일로 오죠. 거기서 뭐해? 나 여기 있어. 잡아봐. 이거 빨라서 못 잡는 거 아니야? 못 따라오는 거 아니야? 야, 빨라서 못 잡아. <laughs> 빨라서 못 잡아. 이쪽아 이쪽아. 안돼, 똥씨가 미안해. 똥씨가 미안해. 이건 내 잘못이 컸다. 이거는 이거는 미안하다. 이거는 내 잘못이 컸다. 아, 똥씨가 이쪽으로 올 줄 몰랐어. 나 그냥 쟤랑 놀라고 했던 건데. 미안해, 똥씨가. 뭐야? 좋아? 뭐해? 좋아? 재밌어? 이거 먹을래? 고기 익히기. 고기 익히기. 오, 짱 빨라. 어, 똥식이 부활했어? 다행이다. 똥식이 부활했다. 뚜두두두두두. 스마. 똥개는 남자냐고? 남자 여자가 아니지 얘는. 아, 왜 나한테 와? 아니 왜 갑자기 나한테 와? 뭔데 이거? 나 가만히 있었잖아. 아, 내 십자가 날라갔다. 내 십자가. 야, 이거 조심해야 돼. 이거 무조건 무, 무조건 무조건 때린다. 스피드 버그 쓰고 있으면은 무조건 달려오는데? 조심해. 이거 그냥 무조건 달려가야 돼. 스피드 버그 쓰고 있으면은 무조건 달려오네. 어, <laughs> 그냥 서서 도망가는데? 스피드 핵 써가지고. 잘했죠, 잘했죠. 똥개 뭐해? 나 올라갈게. 나 때리지 마. 알겠죠, 알겠죠? 나 올라갈 거야.
안녕 안녕 빠빠이. 기분 좋아? 어린이날인데 맛있는 거 많이 먹었어? 망망. 진짜 맛있는 거 많이 먹었다고? 아니라고? 아, 내 똥식이 미안해. 어, 나 번호 없는데? 내 힌트 중에 갖고 올까? 아니다, 내 구경해줄게. 내 구경해줄게. 스피드핵으로 슉슉 달려가가지고 쭉쭉 갖고 오죠. 힌트 종이 갖고 오죠. 엄청 빨라. 못 잡아. <laughs> 스피드핵 엄청 빨라. 아니, 못 잡아. 뭐 강강술래 하지. 강강술래. 야, 근데 잡히겠어. 야, 잡히겠어. 조심해. 잡히겠어. <laughs> 야, 강강술래 재밌죠? 뭐야 이거 강강술래. 응? 안돼. 근데 우리 십자가 써버렸다. 똥개 기분 좋아? 똥개 뭐해? 똥개 어린이날인데 맛있는 거 많이 먹었냐고. 똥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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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린이날인데 맛있는 거 먹었냐고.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 맛있는 거 못 먹었구나.